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사무엘하 칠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주 야훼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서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야훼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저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기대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가 힘든 시절을 겪게 됩니다. 열심히 노력한 만큼 전진이 없을 때도 있습니다. 열정을 바쳐서 일했지만 여전히 힘들기도 합니다. 계속해서 문제에 시달리기도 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럴 때일수록 더 감사하고 더 기뻐하고 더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뻐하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길 때 오는 은혜가 기뻐하는 것입니다. 힘들 때 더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가장 불쌍한 인생이 어떠한 인생입니까? 하나님 없이 사는 인생인 것입니다. 나 혼자 힘으로 사는 인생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나 혼자서 모든 걸 하려고 하면 갈수록 인생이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신은 죽었다고 외친 불행한 철학자 니체는 그의 인생의 말기에 낙서처럼 휘갈린 메모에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내가 왜 사느냐를 알 수 있다면 어떤 고통도 견딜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답을 발견하지 못하고 죽어갔습니다. 미쳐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면 인생의 어떤 의미도 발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항상 은혜를 따라 살면 그 가운데서 인생의 의미도 발견할 수 있고 그 가운데서 인생의 귀한 삶의 경험을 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가 필요합니까? 우리 삶 가운데 항상 주님, 주님, 그분이 계셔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솝 이야기 가운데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개구리가 날고 싶어 합니다. 새를 보니까 너무나 부럽습니다. 그래서 이 개구리가 날아가는 새에게 부탁합니다. 나 좀 날게 해주라고 부탁을 합니다. 이때 새가 그 소원을 들어줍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나뭇가지를 줄 것이니 입으로만 물되 절대로 입을 벌리지 말라고 합니다.
개구리가 그 나뭇가지를 물었더니 자기도 모르게 높이 날기를 시작합니다. 너무나 기쁩니다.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한참을 날고 있을 때 밑에 있는 개구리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너는 어떻게 그렇게 멋지게 날 수 있니? 어쩌면 너는 우리와 다른 삶을 살니? 하면서 부러워했습니다. 이때 하늘을 날고 있던 개구리가 나 하고 입을 벌리는 순간 떨어져 죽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하나님이 안 계신 나라는 존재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없이 나만 있는 이 세상, 가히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신앙에서 가장 무서운 적은 어떠한 적입니까? 마귀가 아닙니다. 사탄이 아닙니다. 귀신이 아닌 것입니다. 바로 나라는 존재인 것입니다. 내가 했다, 내가 이루었다, 나는 자신 있다, 이런 사람이 가장 무서운 존재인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가장 인생을 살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나란 존재가 부각되면 사는 것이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은혜 안에서 산다는 것은 나는 죽고 예수님이 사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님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나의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의 도우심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손길이 나에게 넘쳐나게 하옵소서. 그걸 구하기 위해서 나온 거 아닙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보다 언제나 주님 중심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새롭고 신선하다 할 때 참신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참이라는 것은 벨 참자를 씁니다. 참수형할 때도 벨 참자를 쓰고 능지처참할 때도 벨참을 씁니다. 이 참신에서 참이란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면은 거짓을 베지 않고는 새로운 삶을 살지 못한다는 그러한 의미로 참자를 씁니다. 성경에 보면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거짓된 것을 다 베어버린 사람입니다. 나는 죽고 예수만 사는 사람으로 변화된 사람이 삭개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가 평생 모았던 재산 절반을 쉽게 내놓습니다. 자기가 토색한 것이 있으면 쉽게 네 배로 갚겠다고 말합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합니까? 거짓된 것을 다 베어버렸더니 주님의 은혜가 나에게 임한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의 참뜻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삭개오란 사람은요, 평생 나 중심의 삶을 살았습니다. 돈이면 부러울 것이 없는 그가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뽕나무에 올라갑니다. 예수님께서 뽕나무에 올라가 있는 삭개오를 보고 내려오너라 하시니까 서, 서슴지 않고 바로 내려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삭개오 심령이 늘 뽕나무에 올라가서 기쁨을 주는 곳, 행복을 주는 곳, 영혼의 만족을 주는 것을 찾았는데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진실된 만남이 한순간에 이루어지자 세상의 돈, 명예 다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주님만 계시면 만족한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모든 갈증이 순식간에 해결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장 은혜의 삶은 무엇입니까? 나 중심에서 주님 중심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은혜가 저절로 넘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나의 삶이 바로 은혜 속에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은혜를 기대하는 삶은 어떠한 삶입니까? 첫째로 볼 수 있는 것은 축복의 날이 온다는 것을 기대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무엇인가를 기대하지 않습니까? 기대하기 때문에 오늘을 버틸 수 있고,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내일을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늘 축복을 기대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옛날 한 영주가 자신이 고용한 젊은 정원사를 눈여겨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정원사는요, 정원 구석구석을 열심히 손질합니다. 꽃을 정성껏 가꾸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을 본 영주가 물어봅니다. 자네는 무엇 때문에 정원을 그렇게 아름답게 가꾸나 하고 물어보았을 때 그 정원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저는 조각하는 것과 가꾸는 것을 가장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영주가 이 정원사는 특별한 손재주가 있는 것을 알고 조각 공부를 시켰습니다. 그가 훗날 이탈리아 최고의 조각가이며 화가인 미켈란젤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그에게 축복의 역사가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고 나면요, 누구나에게 축복의 때가 반드시 다가오는 것입니다. 인생이 활짝 피는 날이 반드시 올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 헛된 것 기대하지 말고 주님이 나에게 주실 그 축복을 기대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살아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요, 우리보다 더 소중한 존재는 없는 것입니다. 자식은 눈에 넣어도 안 아프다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요, 우리는요, 그토록 소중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 왕은 시편 이십삼 편 오 절에 다음같이 말씀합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러분, 내 앞에 아무리 힘든 삶이 펼쳐진다 할지라도 내 앞에 아무리 많은 원수가 있다 할지라도 중요한 것은 믿음에 굳게 선다면 반드시 주님이 상을 차려 주시고 내 잔이 넘치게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축복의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다윗 보십시오. 내 앞에 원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이 축복의 상을 차려주시고 하나님이 내 잔을 넘치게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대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소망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두운 방에 들어가서 어둠아 물러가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스위치만 올리면 밝게 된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어두운 면을 내가 이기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넉넉히 이겼으니 나도 이긴다. 아멘, 아멘 하다 보면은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기대하며 살아갑니까? 축복을 기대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살면서 문제는 여전히 일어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문제 가운데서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잠을 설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니 편안히 잠을 잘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난의 바람이 여전히 다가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의 바람 속에서 우리를 위해서 축복을 준비해 놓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소망하십시오. 여러분에게 축복의 역사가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이십일 년도가 얼마 남지 아니했지만 이 얼마 남지 않는 기간 어떠한 축복이 다가올 줄 누가 알겠습니까? 그 주님을 늘 소망하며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것은 응답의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문을 여시면 그 누구도 닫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문을 닫으시면 그 누구도 그 문을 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응답의 문을 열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아하수에로 왕이 황후를 간택합니다. 수많은 처녀들이 황후가 되기 위해서 즐비하게 늘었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처녀 가운데 유다 처녀 에스더가 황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에스더는 별로 화장도 안 했을 것입니다. 별로 이렇게 치장도 안 했을 것입니다. 성형수술도 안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왕이 에스더를 보자마자 사랑에 빠집니다. 그래서 에스더를 위해서 큰 잔치를 벌여줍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합니까? 바로 응답의 역사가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응답하실 때는 우리는 일 년 기도합니다. 오 년 기도합니다. 십 년 기도했지만 하나님의 응답은 순식간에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십시오. 목동이 왕이 됩니다.
보십시오. 감옥에 있는 사람이 국무총리가 됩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나는 땅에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를 하늘에서 보심으로 말미암아 땅에 있는 사람을 올리기는 하나 쉽습니다. 여러분, 늘 기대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살펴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데 내가 어떠한 염려가 있겠습니까? 근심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어느 교회에서요, 필리핀으로 단기 선교를 갔습니다. 회비를 모았습니다. 그런데 그 회비를 잊어버렸습니다. 아무리 찾아도 도착해서 보니까 없습니다. 다시 한국으로 돌아갈 것인가 고민하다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용돈을 다 모아서 단기 선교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공항에 딱 올려가는데 공항에서 내려서 탔던 그 택시가 또 온 거예요. 그 택시를 타고서요, 여기저기를 찾아보니까요, 택시 이렇게 좌석 사이에 봉투가 끼어져 있더라는 거예요. 딱 꺼내서 보니까요, 꺼내서 보니까요, 자기들이 모았던 그 돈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그걸 다시 그 선교제 성전 짓는데 헌금하고 왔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때가 임했다는 것입니다. 응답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십니다. 잊지 마십시오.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신다. 가만히 삶을 돌아보면요, 내 방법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것저것 다 응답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보면요, 세밀하게 하나님 응답하심을 우리 모두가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여러분의 생각과 내 생각과 다르고 여러분이 의도했던 것과 하나님이 의도했던 것과 완전히 다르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 다음같이 말씀합니다. 야훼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루벤이라 하여 이르되 야훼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어떠한 인생도 기쁜 일만 있는 인생도 없고요, 어떠한 삶도요 슬픈 일만 있는 인생도 없다는 것입니다.
라헬이 야곱에게 사랑을 받았지만 자식이 없습니다. 힘이 듭니다. 레아는 야곱에게 사랑을 받지 못했지만 자식이 있습니다. 낳고 낳고 또 낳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아들을 루벤이라고 지읍니다. 이름 뜻이 무엇입니까? 보라, 아들이라. 야곱아 보아라, 야곱이여 보아라. 나는 당신에게 사랑은 받지 못했지만 이렇게 하나님이 자식을 주었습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번에 그동안의 슬픔을 다 하나님이 풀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레아가 자식을 낳을 때 라헬이 한 명도 못 낳으니 얼마나 실망하고 얼마나 그 마음이 괴롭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라헬에게, 라헬에게 시녀를 통하여서 자식을 줍니다. 그 자식의 이름이 단입니다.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억울함을 푸셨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이 다 응답하셔서 억울함도 푸시고 슬픔도 푸시고 근심도 풀어주시고 염려도 다 풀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했으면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다 응답이 이루어진다는 걸 기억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볼 수 있는 것은 하늘문이 열릴 것을 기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다음같이 말씀합니다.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야훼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여기에 보면요, 복을 주사 주 앞에서 영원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종의 집이 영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누가 영원이라는 것을 보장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세상에 누구도 영원이라는 것은 보장할 수 없습니다. 영원이라는 것은요, 사람은 할 수 없지만 주님은 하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이것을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평생 살면서 주님을 믿고 의지하다 보니까요, 영원이라는 것은 주님밖에 없구나, 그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다윗은 주님께 주님이 주시는 하늘의 복을 간절히 사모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문은 언젠가는 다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건강도 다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생각도 어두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걷는 것도 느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입맛도 때가 되면 다 닫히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문은 언젠가는 시간과 함께 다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여신 하늘의 문은 영원히 열려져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늘 의지하며 사는 것입니다.
고종원 씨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집에 가보니 아내가 칼에 맞아 죽어 있습니다. 사 대 독자도 죽어 있습니다. 어머니도 죽어 있습니다. 이 고종원 씨 마음에 내 아내와 내 자식과 내 어머니를 죽인 이 왼수를 어떻게 해서든지 죽여야, 죽여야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그의 마음이 지옥이 사로잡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되지 않아 그가 전도를 받고 예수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의 삶 속에 은혜가 체험된 것입니다. 주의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살인자가 잡혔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마음속에 다가온 것은 그를 향한 증오, 그를 향한 복수심이 아니라 그의 인생이 불쌍합니다. 그의 영혼이 불쌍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이 무엇이냐? 그를 용서하게 됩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하늘의 문이 그에게 열렸다는 것입니다. 하늘의 문이 열린다는 것은 물질적인 축복, 세상적인 복만이 아니라 바로 용서할 수 있는 것도 하늘의 문이 열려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용서라는 것 내 임의대로 됩니까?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하늘의 문이 열려야 용서가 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미워하는 사람이 있고 여러분이 원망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을 향해서 하늘의 문을 여십시오. 그리고 고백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 고백을 그를 향해서 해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늘의 문이 열려서 그를 더 축복하게 되고 그를 더 사랑하게 되고 그에 대해서 감사하게 되는 역사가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관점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인생에 일어난 일을 어떤 시야로 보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나에게 불행을 줄 수도 있는 것이고 그것이 나에게 행복을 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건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불행과 행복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볼 때 세상의 관점, 세상의 방법으로 보면 나에게 손해를 끼친 것은 더 불행의 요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의 방법으로 보면 모든 것이 나에게 하늘의 문이 열린 그러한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제 얼마 남지 않는 이천이십일 년을 살면서 너무 세상의 문 열려 하지 말고 은혜의 문을 열어서 하늘의 문이 열려지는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동쪽이 닫히면 서쪽이 열리고, 서쪽이 닫히면 남쪽이 열리고, 남쪽이 닫히면 북쪽이 열리고, 북쪽이 닫히면 하늘의 문이 열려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늘 은혜를 기다리며 은혜를 기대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었을 때 더 감사하고 더 행복하고 더 복되고 더 멋진 풍요로운 인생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늘 주님 앞에 은혜를 기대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의 좋으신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풍성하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봉헌한 손길마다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부족함이 없도록 갑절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